류건태, 얼미생 이재우, 교묘생 백숙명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
김종윤, 김연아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 다 잘 되게 해주세요.
병인생 박윤경, 임, 이민생 박갑동, 신축생 박천효 새해도 번창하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
종로구청 문화유산과 강영식 팀장님 대박나시고 건강하세요.
김규환 선생님 건강하세요.
정운경 종로구청 비서실장님 건강하시고 비서실 대박나세요.
평창동 김훈태 선생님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정치 하세요. 평창동 박영호 사장님 금년에 대박
세검정 새마을금고 안재영 이사장님 새마을금고 대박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게 해주세요.
평창동.